자, 마지막 부분입니다. They both felt a greater sense of satisfaction than they had felt earlier. 여기서 이제 여기 greater라고 하는 비교급이 나와서 여기 than이라고 하는 게 나왔고요. 그들이 이전에 느꼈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sense of satisfaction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sense가 어떤 느낌이나 감정이고요. 그 다음에 satisfaction이라고 하는 게 만족이라는 뜻이니까 만족감이라는 뜻이에요. 만족감. 그렇죠? 그들이 전에 느꼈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만족감을 둘 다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앞선 경기에서는 다 누가 이기고 누가 지고 이런 그 승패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마지막 경기에서는 둘 다 서로를 도와가면서 마지막 결승점에 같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아, 이전에 어떤 승패가 나눠졌던 그거 거기에서 내가 이겼을 때, 특히 내가 이겼을 때보다 이겼을 때 내가 만족감을 느꼈을 거 아니에요. 졌을 때는 만족감을 못 느끼겠죠. 실망감이 더 크겠죠. 그러니까 그들이 이전에 그 승리했을 때 느꼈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만족감을 그 둘 다 느끼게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For now, 이제는 the story ends here. 이제 이 이야기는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 뜻이에요. 실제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 전체 이야기가 이제 여기서 이제 끝나게 되는 거예요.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던 이야기 그에서 끝나죠. 토끼가 잠깐 정리해 볼게요. 이게 머릿속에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세요. 첫 번째 경기는 우리가 알고 있던 이야기예요. 토끼랑 그 거북이랑 "야, 우리 누가 더 빠르냐" 내기를 한 거죠. 그런데 토끼가 빠르게 맨 처음에 달려가다가 자만심 때문에 어떻게 돼요? 나무 아래에서 쉬게 되고 결국 잠들게 되고 그 사이에 거북이가 역전시켜서 이기게 되는 경기. 그 다음에 두 번째 장면에서는 토끼가 "어, 내가 왜 졌을까?" 스스로 반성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해 본 결과 자기가 너무 자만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두 번째 경주를 하게 된 거죠. 이제 도전을 하게 된 건데 그걸 또 거북이가 받아주고 이제는 멈춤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열심히 달려서 토끼가 이기게 돼요. 이때까지는 이제 토끼의 그 시점에서 바라보는 거고요. 그 다음 경기에는 이제 거북이 시점이에요. 거북이가 이제 졌어. 근데 생각하기를 아, 이 상태 지금 기존에 디자인되었던 이 루트로는 나는 절대 토끼를 이길 수 없어. 다른 루트를 생각해봐야지 하면서 낀 게 바로 강이에요. 근데 토끼는 여전히 그 도전을 받아주죠.
그런데 그 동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강가까지는 열심히 달렸는데, 토끼가 열심히 달렸는데 강에 딱 다다르자마자 나 여기 어떻게 건너야 되지? 곰곰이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거북이가 아주 부드럽게 와서 강을 통과해서 건너가서 계속해서 이제 걸어가고 결국에는 거북이가 승리하는 그런 경기가 그런 내용이 되었고, 마지막에는 아, 우리 이렇게 하지 말고 이번에는 다 같이 팀을 이뤄서 해보자. 그래서 아마 그 마지막 했던 그 거북이가 이겼었던 그 루트였나 봐요. 강이 포함된. 그래서 맨 처음에는 토끼가 거북이를, 육지니까 거북이를 등에 업고서는 그 강둑까지 달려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물속에 이제 들어가야 되니까, 물에 들어가야 되니까 거북이가 더 유리하잖아요. 그러니까 거북이가 토끼를 등에 업고서는 강을 건넌 거죠. 그 다음에 또 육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육지에서는 토끼가 거북이를 등에 업고서는 이제 가서 동시에 이제 그 결승점에 다다른다라는 그런 내용이 바로 이제 그 이야기 끝이다. 아유, 숨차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걸 여러분들 그려보셔야 돼요, 머릿속에. Nobody knows. 아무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Nobody knows. 원래 nobody knows라고 얘기하면 누가 알겠니? 누가 알겠니? 또 어떻게 번역될 수 있냐면 누가 알겠니? 가로 신만이 알아. 다시 얘기하면 사람은 어느 누구도 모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obody knows라고 하는 것은 누가 알겠니? 라는 그런 뜻이에요. 아무도 모른다. 뭐를요? If these two friends will hold another race. 그래서 hold라고 하는 말은 잡다라는 말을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잖아요. 잡다라는 말로 여기서 쓰인 것은 아니고요. 여기에서는 개최하다. 어떤 경기를 열다. 이 뜻으로 쓰였습니다. 알겠죠? 원래 잡다라는 말이 있어요. hold라는 말이 있지만 여기서는 개최하다는 뜻으로 쓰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는데, 그래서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 쓰였고요. 그래서는 whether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중요. 됐죠? 해석해 볼게요. 아무도 모릅니다. 이 두 친구들이 또 다른 경기를 개최했을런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라는 그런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그 원래 그 full story는 여기에서 끝나는데 아무도 모른다. 이 두 친구가 또 다른 경기를 했을지는, 또 다른 경기를 열었을지는, 개최했을지는 아무도 모른다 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제가 if, 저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빨간색은 뭐예요? 문법. 그리고 좀 이제 우리들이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공간이 많아요. 제가 좀 이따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할 때는요, 되게 기본적인 것만 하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적인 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if they do. 여기서 if랑 여기 있는 if는 달라요. 이 if라고 하는 것에 여기서 만약이라는 뜻입니다. 만약.
만약 그들이 했다면, 한다면 뭘 했어요? 이 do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기 밑에 나와있죠. 대동사라고 해서 대동사 do. If they hold another race. 만약 그들이 또 다른 레이스 경기를 한다면 then 그때에는 what will happen and who will win the race? 무슨 what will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리고 누가 그 경기에서 이겼을까요? 이런 뜻입니다. Can you guess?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추측해 볼 수 있을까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는 끝났어요. 자, 그런데요. 여기서 이제 이 do라고 하는 거와 if라고 하는 것을 제가 여기서 한번 정리를 해볼 테니까 좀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if라고 하는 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뭐뭐라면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해석할 수 있고 여기서도 당연히 뭐뭐 만약 뭐뭐라면, 그렇죠? 근데 또 여기서 나온 것처럼 뭐뭐인지 아닌지 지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부사절, 명사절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것까지 제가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초점은 뭐냐면 왜 whether이라고 하는 걸로 바꿔 쓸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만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whether이라고 하는 건요. whether는 얘도 두 가지예요. 뭐뭐이든지 아니든지 라는 뜻이고요. 또 얘의 뜻은 뭐냐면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그런 뜻이 되네요. 그래서 여기서 살펴보면 이 if나 whether의 공통점이 뭐냐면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사용이 될 때입니다. 만약이라고 사용된 이 if는 whether로 바꿔 쓸 수 없습니다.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었을 때만 whether로 바꿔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 포인트예요. 알겠죠? 여러분들 이거 weather 이건 뭐예요? 이건 날씨죠? 날씨예요. 생긴 거 보세요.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거 아니에요. weather 이라고 해서 WHETHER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뭐뭐인지 아닌지. 이거는 뭐 조건의 부사절, 명사절, 양보의 부사절, 아니죠. 그렇죠. 그렇죠. 부사절, 부사절, 그 다음에 얘는 명사절인데 지금 제가 명사절 얘기는 뭐 그런 절 이렇게 얘기 안 했잖아요. 안 하려고요. 지금 생각하지 마세요. 그게 들은 거는. 거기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을 거고요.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었을 때 바꿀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다. 이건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 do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대동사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사 말고 대자, 대명사가 뭐예요? 명사를 대신해주는 말이죠. 앞에 있는 명사, 만약에 탐이라고 나왔다. 그럼 탐이 나왔으면 뒤에는 그 탐을 he라고 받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그 제인이라고 했을 때 제인은 여자아이니까 뒤에 있는 문장에서 그녀를 가리킬 때 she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게 바로 대명사인 것처럼 대동사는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해서 받아주는 걸 갖다가 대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동사. 그렇죠?
그래서 이 do라고 하는 것은 여기서 대동사에서 앞에 있는 사실 hold라고 하는 동사를 갖는 거예요. 개최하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쓰면 if they hold another race라고 하는 걸 받아주는데 그냥 너무 기니까 앞에 나왔으니까 그냥 do라고 그냥 대동사를 쓴 것 뿐입니다. 문장의 경제성을 위해서 쓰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대동사를 쓰는 거. 그런데 여기서 여기 한번 지워보고요. 제가 대동사에 대해서 한번 강조를 하면서 do의 특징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특징에 대해서 제가 말씀해 드리도록 할게요. 한번 적어보세요. do의 특징, do의 특징 또는 뭐 용례, 쓰임, 쓰임이라고 합시다. 자, do는요, 가장 첫 번째 여러분 do는 뭐로 알고 있습니까? Do는 조동사 do가 있습니다. 조동사 do. 조동사 do라고 하는 것은 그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해서 문장을 어떻게 만들어줘요? 의문문을 만들거나 아니면 부정문을 만들어주잖아요. Do you like summer? 너 여름 좋아해? 또는 I don't like summer. 나는 여름 안 좋아해. 이렇게 의문문이나 부정문, 일반 동사 앞에서 조동사가 만들 수 있고, 조동사로 사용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일반 동사죠. 일반 동사로 쓰일 수 있는데 일반 동사 했을 때는 뜻이 어떻게 돼요? 뭐뭐, 무엇 무엇을 하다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뭐 do the dishes, do the dishes라고 얘기를 하면 설거지를 하다. Do my homework, 숙제를 하다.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 강조동사 do가 있습니다. 강조동사 do가 있는데 이 강조동사 do라고 하는 것은 일반 동사 앞에 붙어가지고 긍정문에서 그 일반 동사 강조. 일반 동사 강조. 예를 들어 볼까요? I do love you. 이렇게 하면 나 너를 진짜 좋아해. 이 love라고 하는 일반 동사를 앞에서 강조해 준다. I do love you. 됐죠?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바로 네 번째가 여기 나와 있는 대동사가 되겠습니다. 대동사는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해서 받아준다. 그렇죠? 앞에 있는 동사를 대신해서 받아주는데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얘는 뭘 들어주면 될까요? 그냥 간단하게 한번 해보죠. 어떤 이거는 그 앞에 있는 동사를 받아주기 때문에 한 좀 이런 어떤 그 대화가 좀 필요한 거죠. 대화가. 그래서 뭐라고 할까요? I like to play tennis.
나 테니스 치는 거 좋아해. 어, 나도 좋아하는데 so do I. 그래서 이 do, so do I. 그래서 이 do, 이 do가 바로 그 대동사 do가 됩니다. 대동사 do. 그렇죠? 그래서 나도 좋아해 또는 뭐 어떻게 해야 돼요? I like to 또는 뭐 I like to play tennis too 이렇게 쓰면 되는데 여기서는 so do I라고 얘기하면서 그냥 간단하게 do만 써가지고 앞에 있는 like to play tennis를 대신해서 받아주는 대동사의 아주 대표적인 녀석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106페이지까지 다 마무리를 지어봤습니다. 제가 그 페이지마다 강조한 것들이 몇 가지 있을 겁니다. 이 강조한 것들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익혀줬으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코로나 끝나고 또 여러분들 이제 등교하게 되면 제가 그 현장 수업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다시 부족한 부분, 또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부분 이렇게 질문 받아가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미리 좀 수업 시간에 어떤 게임이나 어떤 활동들을 좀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좀 미리 이 영상을 보시고 수업을 해주시면 뭐 좀 어느 정도 그 공부를 해오시면 훨씬 더 재미있는 수업이 진행될 수 있을 거로 생각합니다. 자, 코로나19로 정말 많이 힘든 시기인데요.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 우리 열심히 노력해서 코로나19가 빨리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열심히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뭐 클래스팅 올리면 클래스팅에 또는 그 제 유튜브 그 영상 아래 질문 남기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계속해서 열심히 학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